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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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왼쪽 다리를 심을 때는 좀 더 쭉 하고 순간적으로 끌고 나와서 쭉 하고 잡아주는 순간 있게끔. 자, 쭉. 천천히 잡아 힘 뺐다가 쭉 잡고, 그렇지. 힘 뺐다가 잡고, 힘 뺐다가 잡고. 계속 이루. <laughs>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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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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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쭉, 쭉. 그렇지. 계속 준비 뛰면서. 자, 박자도 그렇고, 하나, 둘, 자, 쭉, 쭉. 내가 뛰니까. 박자를, 이 구령을 안 붙여서 그런가? 하, 하, 자, 하나, 둘. 자, 같이 뛰지 말고, 중심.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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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 하나, 둘을 해야 잘하는 것 같아. 하나, 둘을 해야 더 잘하는 것 같다고. <laughs> 어, 그러니까 큰일 났네. 자, 하나, 둘, 준비. 모아서. 자, 쭉. 그렇죠. 하나, 둘. 자, 그거 깨졌다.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같이. 같이. 그렇지. 같이. 하나, 모아. 하나, 힘. 이거. 구령을 붙이니까 박자가 딱딱 맞잖아. 자, 이래서 레슨할 때보다 나가서 더 못 치나 봐, 사람들이. 여기에 길들여져가지고. 모아서. 자, 하나. 이게 하나. 구령이 다른 게 그것 때문이야. 내가 그냥 맹목적으로다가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잡고 다시 쇼트. 하나, 둘. 이 하나에서 잡는 힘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조금 더 왼쪽 어깨 끌어당겨 볼까요? 쭉! 그렇지. 그게 확실히 다르다니까? 쭉! 그렇죠. 쭉!
그렇죠. 오른쪽 어깨. 오른쪽 어깨를 말면서. 그렇지. 어우, 좋다. 어, 훨씬 회전이 많은데요? 오른쪽 어깨를 당긴다고 생각을 하고 쭉 몸이 돌아가야 내 체중을 억지로 안 해도 자연스럽게 오른쪽 다리에 실린단 말이야. 하나, 자, 하나, 쭉, 하나, 쭉. 그렇죠. 하나, 하나. 보고, 보고, 보고. 자, 바로. 그렇죠. 이게 처음에 드라이브는 잘 나와도 두 번째가 안 나오든지 아니면 반대로 첫 번째가 엉성하고 두 번째가 잘 되든지 두 번을 정확한 자세로 치는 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또 불안하다니까요. 이게 습관이 되면. 자, 하나, 쭉, 하나, 쭉. 다시, 쭉. 그렇죠. 말아. 당기고요. 그렇죠. 쭉. 말아, 당겨. 자, 하나, 쭉, 쭉. 하나, 쭉. 왼손도, 왼손도 같이 오고요.
힘을, 힘을 빼고 치는 보니까, 내가 영상을 보니까 힘이 조금 들어가 있어요.
어. 어, 힘도 들어가 있고 나는 동영상을 볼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왜 자꾸 어, 어 이런 동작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적으로 이렇게 말아당겼다가 나온다는, 그러니까 쭉 빵, 쭉 빵 이런 느낌이 이제 반복적으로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영상을 보면은 어, 아, 어, 아, 어, 아 이렇게 앞동작이 크고 끊기는, 그리고 항상 느끼는 건데 공이 자꾸 아, 여기서 맞네 이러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자, 차, 하나, 차, 자꾸 왼쪽 어깨 말아 당기는 몸을 말았다가 드라이브를 걸라고 의식하세요. 자, 그렇지. 더 상대적으로 과해도 괜찮으니까요. 자, 자, 그렇지. 차, 차, 그렇지. 그게 과해도 괜찮아요. 하, 하. 나중에 공이 빠르고 시합하게 되면 다 못해, 그 자세. 근데 연습 때 이만큼 해놔야 시합 때 이렇게 나오는데 연습 때 적당히 하면 시합 때 더 안 나와요. 하나, 하나, 쭉. 더 많이 한다 생각하세요. 차, 그렇지. 쭉, 쭉. 그렇지. 많이 한다고 손해될 거 없으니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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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그렇죠. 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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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렇지. 공소리가 잘 맞았을 때 너무 좋아. 자, 맞았을 때 깡깡한 그 느낌이 있어요. 자, 쳐, 쳐, 더 말아, 쳐. 그렇지. 정확하게, 정확하게. 딱 내 거야, 이거 내 거. 그렇지. 내가 처리해야 되는 내 공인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고 치면 어떻게, 더군다나 이렇게 정해져 있는 공을 치는데. 자, 이제는 똑같이 다시 커트하고 커트볼 드라이브, 인볼 드라이브. 드라이브 두 번은 같은 연습인데 하나는 커트볼이거죠. 자, 커트볼 준비. 쭉, 쭉. 그렇죠. 어깨 쓰는 거, 어깨 쓰는 거, 그리고 저번에 했던 거 뛰는 거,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자, 준비. 어. 자, 커트를 하고, 하나, 둘. 다시.
자, 자, 자. 지금 보면 그래. 이게 과한 거야. 근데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 이게 몸에 안 밴 거거든. 내가 어떻게 하라는 건지 아직 잘 몰라, 느낌을. 어, 과하게 하는 거예요. 자, 하나, 쭉. 아이, 더 엇박자 났죠? 커트 준비. 뛰면서, 가면서. 아니지, 아니지, 아니죠. 자, 커트. 자, 저번에 연습했던 거예요. 자, 커트 준비. 그리고 나서 내가 준비한 게 뭐야? 상대방 공 본단 말이에요. 그죠? 상대방을 딱 봤더니 제가 절로 줘. 하, 하, 하. 다시. 하나, 둘, 착. 하나, 둘, 착. 이 다리. 하나, 둘, 착. 그렇죠. 그리고 제자리에서 몸을 바꾸는 게 아니라 다시 하나, 둘, 착. 가야죠. 하나, 둘, 착. 그렇죠. 가는 대로 뛰어. 하나, 둘, 착. 그렇지. 커트, 준비, 착. 아니, 아니. 지금 뭐가 문제냐면, 자, 뒤에서 보세요. 커트, 준비, 착. 이제 몸이 먼저 움직여야 돼. 그리고 나서 이 다리가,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뛰면서 준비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몸을 딱 돌려놓으니까 어떻게 이렇게 갈 거야? 못 가요, 지금. 하나, 다리가, 그렇지. 여기서. 자, 준비해봐. 커트 해봐요. 하나, 자, 이때 이게 빠져 있어야 돼. 다시, 다시, 시작. 하나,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풀어져 있어야, 그렇지. 다리에는 긴장감을 갖고 있대. 자, 그렇지. 여기에 힘이 빠져 있어야 된단 말이야. 자, 자, 자. 그렇지. 그래도 내가 여기 상체에 힘을 풀고 있어도 커트하고 어딘가 보고, 자, 자, 어, 여기다. 툭. 어, 저기다. 툭. 이렇게 전환을 할 수 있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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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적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는데, 응? 뭔가를 하려고 미리 힘을 주면 안 돼요. 응. 다시. 자, 커트하고 보는 거야. 그렇지. 눈은 어디 봐요, 지금? 상대방이 어디로 주나? 이걸 딱 본단 말이야. 그러면서 나는 다리는 긴장감 딱 가지고 있다가 튕겨나갈 준비하고. 자, 자, 하, 하. 그렇지. 이런 게 좋은 거라니까. 이게 엄청나게 세거나 하진 않아도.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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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렇지. 근데 너무 뛰었어. 방금 두 번째 스텝 할 때. 하, 하, 하. 그렇지. 이런 거를 이제 내가 맨날 레슨할 때 유연하다. 어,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가볍다. 자, 하, 하. 다시, 다시. 죄송합니다. 힘을 빼고 있어야 어떤 공이든 대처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자, 상체는 늘어뜨리고, 쭉, 쭉. 다리는 튕기고, 하, 자, 자. 그렇지. 좋아요, 좋아. 약간 엇박자긴 하지만, 자, 하, 아니야. 지금도 안 갔어. 안 갔어. 자, 하고, 풀어, 축, 축, 축. 항상 얘기했죠. 과해야 된다고. 자, 커트를 제가 여기서 할 테니까 일로 줘보세요. 자, 커트하고 오면 차. 다시 준비, 커트 준비, 차, 차. 어, 이렇게. 자, 튕기고 튕기고 하, 하. 다시, 다시 커트 주고 차, 차. 이렇게. 다시 커트 준비, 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커트 준비. 어, 먼저 먼저 자세를 튼단 말이야. 어, 이렇게 한다고. 자, 커트 준비 이게 아니고 커트 준비 가고, 그리고 걸면서까지 어떻게 돼? 자, 뛰어 뛰어 튕긴단 말이야. 그리고 받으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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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리는 죽겠다고 뛰는데 보여지는 상체는 유연해 보이고 가벼워 보인단 말이에요. 어, 다시 마지막 두 개만 더. 자, 하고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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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게 나는 힘들어. 근데 보는 사람은 유연해 보인단 말이야. 이렇게 가벼워 보인단 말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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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번째가 너무 급하게 칠라 그랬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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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똑같이 아까랑.